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죄송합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 신약성경 139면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 신약 139면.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까지 우리 다 같이 각 가정에서 성경 찾아 놓으시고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천천히 한번 읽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기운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베지 아니하더라. 이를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모든 다른 이에게 고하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저희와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고하니라. 사도들은 저희 말이 허탄한 듯이 베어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굽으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기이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첫 번째 우리 부활절 날 아침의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활절 설교하고 성탄절 설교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거는 확실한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구원은 어떻게 받습니까? 이거는 말로 설명이 필요한 거잖아요. 1, 2, 3, 4 뭐가 막 들어가야 됩니다. 성령은 우리가 어떻게 받습니까? 그것도 막 말이 막 설명이 필요하고 성경 구절을 대야 됩니다. 근데 부활, 이거는 다른 거 뭐 하고 안 하고를 떠나가지고 부활 그 자체가 팩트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도 팩트입니다. 그런 것들은 짧으면 짧을수록 오히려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오늘 우리 부활절 아침에 우리 빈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우리 기독교가 기독교 아닌 다른 종교하고 다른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같은 것도 많이 있지만 독특하게 다른 거를 우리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몇 가지를 얘기합니다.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은 거의 같습니다. 우리 기독교 사랑하라고 가르치잖아요. 사랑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이 종교 봤습니까? 다 사랑하라 그럽니다. 다 겸손하라 그럽니다. 우리 기독교만 겸손한 게 아니라 다른 종교도 다 겸손하라 그럽니다. 다 선하게 살아라 그럽니다. 우리만 그렇게 살라 그러는 게 아닙니다. 다른 종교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 속에 들어가서 사람 속에 사는 거 이렇게 가르치는 거는 비슷합니다. 그러면 우리 기독교만의 독특한 게 뭐가 있습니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두드러지게 큰 게 기독교가 다른 종교하고 다른 게 뭡니까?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었다는 겁니다. 다른 어느 종교에도 그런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는 거, 그게 두드러지게 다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이 사람들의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죽었다는 겁니다. 그게 다른 종교에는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만의 독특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죽은 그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았다는 겁니다. 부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세 가지는 너무너무 다른 종교하고 확연하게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종교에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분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분의 무덤은 무슨 무덤이에요? 빈 무덤입니다. 우리 가정에 계신 분들 저를 한번 따라 하십니다. 빈 무덤, 빈 무덤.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의 시조자들 무덤만 알면은 전부 무덤이 큽니다. 그 무덤에 가서 경배도 하고 그 무덤에 가서 입도 맞추고 그런 게 이 세상의 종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속해 있는 기독교, 우리가 믿는 살아계신 하나님은 그렇게 믿도록 하시질 않으셨습니다. 세상 종교와 다른 것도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두드러지게 다른 세 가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그분이 사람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것, 그리고 또 다른 세 번째는 뭡니까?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뭐예요? 그 다음에는 부활하신 것. 요거 하나는 분명하게 다른 종교와 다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고 이런 예수를 믿게 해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요, 우리 1세기로 돌아가서 제일 첫 번째 부활절입니다. 첫 번째 부활의 날입니다. 근데 이거 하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때는 예수님하고 뭐 며칠 전까지 같이 있었잖아요. 예수님 따라다녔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봤잖아요. 그리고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까지 눈으로 분명히 보고요. 모든 것들이 다 알던 그때입니다. 그러면 지금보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렇게 하면은 가슴이 더 뛰고 더 즐거웠을까요? 그럴 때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누가가 썼습니다. 누가 직업이 뭐라고요? 의사잖아요. 그렇죠? 닥터입니다. 누가는 진료를 예수님 따라가기 전까지, 전도 다니기 전까지 진료를 정상적으로 했다면 죽은 자를 많이 보았을 겁니다. 요즘은 의사 선생님들도 죽음을 잘 안 보는 분들 계시죠. 치과 의사 선생님, 성형외과 선생님, 또 산부인과, 안과 이런 분들은 그렇게 죽음을 잘 못 봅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 이 당시에, 지금 성경에 쓰여졌던 이 당시에는 전문의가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의사 선생님들이 종합 전문입니다. 모든 것들을 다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누가도 죽음을 굉장히 많이 보았을 거예요. 그 죽음을 많이 본 누가가 사람 살아나는 건 어쩌면 못 봤을지도 모릅니다. 사람 살아나는 걸 못 본 이 누가가 부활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 부활을 믿으면서 기록했을까요? 아니면 부활은 가짜일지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기록했을까요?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성경을 면밀히 보면은 나는 근원부터 살펴서 그 예수에 관한 이야기를 내가 정확하게 적겠다는 누가는 자기가 죽은 사람들을 그렇게 많이 보고 사는 사람들을 못 봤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장사 지내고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을 아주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기록한 분은 죽음을 많이 보았던, 그리고 이 땅에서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을 못 보았던 의사 누가가 기록한 겁니다. 우리 24장 1절부터 우리 성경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이 언제 부활하셨습니까? 다른 성경을 보면은 새벽 미명이라 그랬습니다. 또 다른 성경을 보면은 해가 조금 떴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두움이 물러가고 해가 조금 떴을 때, 그런 새벽 미명에 여자들이 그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갑니다. 제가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가정에서 대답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좋습니다. 이 제자들은, 이 여인들은 믿음이 뭐 열렸고 안 열렸고 둘째치고 믿음이 빈 무덤이라고 생각하고 갔을까요? 아니면 믿음이 빈 무덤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갔을까? 이 여자들이.
이 여자들은 빈 무덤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날 이 사람들은 세 가지를 크게 놀랍니다. 왜 놀랍니까? 다른 성경하고 다 종합해 보면 가면서 걱정을 합니다. 누가 그 무덤 앞에 막혀있는 돌을 옮겨주지? 그리고 그 돌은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있으면서 그 인이, 실이 이렇게 찍혀 있잖아요. 그걸 옮기면 큰일 납니다. 그걸 누가 옮겨주지? 그러면서 갔잖아요. 그런데 가니까 지진이 나가지고 큰 돌문이 옮겨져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 놀라고, 두 번째 놀라는 거는 그날 천사를 만납니다. 천사가 얼마나 밝은 옷을 입고 있었는지 성경을 보면 두려워서 땅에 납작 엎드렸다 그럽니다. 두 번째는 그것 때문에 놀랐고, 세 번째는 뭡니까? 그래서 이제 무덤 안으로 들어갔더니 무덤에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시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마리아도 그렇고 막 울고 그러잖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세 가지 깜짝 놀란 거. 첫째, 뭐 때문에 놀랐습니까? 지진이 나면서 무덤 입구에 돌이 옮겨진 거. 두 번째는 천사가 나타나서 자기들 보고 뭐라고 그러는 것. 세 번째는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것. 그러니까 깜짝 놀란 이유가 예수님 시체가 없는 것 때문에 놀랐기 때문에 지금 갈 때는 무덤이 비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향품을 준비해서 갑니다. 왜 향품을 준비해서 갑니까? 바로 23장 뒷부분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이 시작하기 바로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명절에 그렇게 시체를 십자가에 매달아 놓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시체를 가지고 장사를 지내야 됩니다. 얼마나 급하게 지냈는지 모릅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가서 시체를 달라 그러고, 그리고는 이 유대인 장사법에 의해서 하지만 여자들이 볼 때는 어머 저기에 뭐 더 들어가면 좋은데 뭐 저걸 준비를 했을까 뭐 이런 걱정이 막 앞섭니다. 그래서 이 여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자기들이 다 그 준비한 걸 가지고 24장 1절에 보면은 갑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예비한 무엇을요? 향품을 가지고. 팔레스타인의 장례 예법에 의하면은 이게 예수님한테는 꼭 필요해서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향품을 준비해서 갑니다. 제가 한국에서 이제 목회를 할 때 장례가 일어나면은 뭐 서울 근처나 이런 데는 그렇지 않지만 시골로 이제 자기들 선산으로 간다 그러고 이렇게 해서 장의차가 들어가면요, 참 복잡한 게 많습니다. 어떤 데는 막 마을 사람들이 막아섭니다. 그럼 막 신경이를 벌이고 막 싸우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산에 올라가서 이제 관을 딱 묻으면요, 한 사람이 짠 그리고 등장합니다. 누군지 아세요? 손에는 보면은 소나무 가지 아주 살아있는 파릇파릇한 소나무 가지를 이렇게 손에 들고 있는데 관을 땅에다 딱 묻으면 그 사람이 진두지휘를 합니다. 그 사람 가만히 있다가 그때 나서는 거예요. 소나무를 이렇게 해가지고 방향을 막 잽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딱 방향이 안 맞으면 틀으라 그러고 어떨 때는 고함도 지르고 안 된다 그러고 막 그럽니다. 그 우리 한국의 장례법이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을 주로 지관이라고 그럽니다. 지관. 그러니까 나라 나라마다 장례법이 있습니다. 이 여자들, 예수님이 지금 장사 지낸 바 되었는데 향품이 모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들이 지금 향품을 준비해서 갑니다. 2절 보시면은 가서 다른 성경하고 보면은 돌을 어떻게 하면 옮기지? 그러면서 막 걱정하고 갔는데 지진이 나서 돌이 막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2절 보면요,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온 것을 보고 어떻게 해요? 들어가니 주의 시체가 베지 않습니다. 다른 성경에는 이것 때문에 막 울고 막 그랬습니다. 그럴 때 천사가 나타납니다. 4절, 이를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사랑하시는 성도들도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다른 성경을 보면 시체가 보이지 않아서 막 웁니다. 막 울고 그러고 있는데 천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지금 첫 번째 부활절 날 예수님이 부활하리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전무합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사도들 아무도 안 믿었습니다. 이 여자들 아무도 안 믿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굉장히 많은 곳에서 내가 3일 만에 살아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를 했는데도 그것을 기억해서 믿고 있는 사람들은 빵이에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요? 그 다음 성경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왜 산 사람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러면서 6절, 여기 계시지 않고 어떻게 해요? 살아나셨느니라. 이게 부활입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어떻게 해요? 살아나셨느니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그리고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기억해 보라고. 그게 이제 그 다음 성경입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뭐하라? 기억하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기억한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1장에 보면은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제자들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사로 집에 가는데 따라가잖아요. 그럴 때 마르다가 동네 입구까지 나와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막 예수님 계셨으면 우리 오라비가 나았을 텐데 막 이런 얘기할 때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어떻게 해요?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어떻게 해요? 믿느냐? 우리 앞에 성경 말씀 나올 겁니다. 누가복음 11장 25절 26절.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으십니다. 이거 예수님께서 평소에 하셨던 얘기예요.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이런 성경뿐만 아니라 굉장히 여러 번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이걸 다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기억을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1장 25에서 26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그랬습니다. 마르다가 믿겠다 그랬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저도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성도님들 분명하게 신앙을 가지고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저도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는 아무도 믿질 않고 이걸 다 잊어먹었습니다. 그 다음 또 성경 한번 보실래요? 6절 말씀 끝부분이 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했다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한번 보십시오. 7절 이르시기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어디에요? 십자가에 못 박히고 언제요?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예수님이 다시 산다 그랬지 않느냐? 평소에 그런 말을 많이 하셨지 않느냐? 그런 말을 하니까 그게 기억이 나서 아, 맞아 이랬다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첫 번째 부활절은 기쁨이 막 넘치거나 감격하거나 그런 부활절이 아니었습니다. 다 까맣게 잊어먹고 있다가 깜짝깜짝 놀라고 두려워하고 그러다가 무엇인가 머리를 한 대 꽉 맞았듯이 기억이 나고 그리고는 아, 예수님 사신 게 맞나 보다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누가요? 여자들이 먼저 깨달았습니다. 여자가 몇 명 갔습니까? At least 5명입니다. 5명 이상이 갔습니다. 이제 7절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8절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기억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예수님이 다시 사신다고 그랬지. 그리고 그 팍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가서 빈 무덤을 봤죠. 천사들 이야기를 들었죠. 지진이 나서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돌을 옮겨놨죠. 제자들에게 쫓아가서 부활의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여자들 이름이 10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8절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모든 다른 이에게 어떻게 해요? 고합니다. 그러면 다른 이에게 고한 사람이 한 명이었습니까? 두 명이었습니까? 이거 믿을만 합니까? 그럴 때 적어도 5명 이상이었다는 겁니다. 누가가 면밀하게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상세하게 조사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5명 이상 이름이 10절에 딱 나와 있고요. 11절 여자들이 확 가서 뭐라 그럽니까? 우리 보았다고. 빈 무덤을 보았다고, 천사를 보았다고, 정말이라고, 우리 옛날에 우리에게 하신 말씀 내가 기억이 난다고 그러면서 막 부활 얘기를 막 떠들면서 쫑알쫑알 했습니다. 여자들이 얼마나 시끄러워요, 여자 하는데. 근데 11절 한번 보십시오. 그 말을 들은 사도들은 시큰둥합니다. 왜 시큰둥합니까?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11절 사도들은 저희 말이 어떻게 해요? 허탄한 듯. 허탄한 듯이 무슨 뜻입니까? 지금 우리 쉬운 성경은 넌센스라고 막 예수님 다시 살아났다고 그러니까 It's nonsense. 무슨 그런 말이 있냐고. 허탄한 말. 원래 분명한 뜻은 뭡니까? 그러면 의학 용어입니다. 허탄한 말이라는 이 말은 원래 정신병자들이 하는 말이라고. 정신분열증 일어난 사람들이 뭔가 혼자서 막 말을 하는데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허탄한 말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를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 부활절 날은 어떻게 생각을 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이 사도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11절 사도들은 저희 말이 어떻게 해요? 허탄한 듯이 배어 어떻게 해요? 믿지 아니하나. 참 예수님 돌아가셨다가 살아나신 거, 부활하신 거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베드로가 또 다른 성경을 보면 요한이 가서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런 쫓아 뛰는 거 있잖아요. 근데 누가복음에는 베드로만 나와 있습니다. 12절 베드로는 일어나 어디로 달려갑니까? 무덤에 달려가서 굽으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된 일을 기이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첫 번째 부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이야기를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아무도 믿지를 않았습니다. 아무도 믿지를 않았습니다. 천사가 얘기를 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딱 주니까 그게 어떻게 해요? 기억이 나서 그 다음에 쫓아가서 진짜 그 사실이라고 전하기 시작하는데 그걸 들은 사람들도 허탄한 이야기, 당신들 미쳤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 말씀이 왜 그렇게도 중요합니까? 1세기 때 예수님을 진짜 며칠 전까지 보았던 사람들 부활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천사가 나타나서 그리고 부활의 그거를 먼저 예수님을 그 다음에는 만나잖아요. 마리아도 만나게 되고 이 먼저 만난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서 부활 이야기가 멀리 멀리 전파되기를 시작합니다. 사랑하신 성도들도 어느 정도 안 믿었습니까? 이 제자들이 방에 이렇게 있는데 예수님께서 스르륵 이렇게 나타나신 장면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살아계셨음을 이렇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사라지고 난 뒤에 그 현장에 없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이름 우리 다 알잖아요. 너무너무 유명한 사람입니다. 도마. 그 사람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도마가 어디 갔다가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다른 거 있잖아요. 이 제자들의 분위기가 막 들떠 있고 너무, 너무 기쁜 거 있잖아요. 왜 그래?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 봤다고. 예수님 여기 나타나셨다고. 그때 도마가 뭐라 그러죠? 무슨 말을? 나는 못 믿겠다고. 그가 살아나신 건 못 믿겠다고. 내 손가락으로 여기 예수님의 손을 넣어보고 내 손을 가지고 옆구리에 찔린 창자리에 넣어보지 않으면은 나 못 믿겠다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지금 여기 기억나더라 그래서 맞아 그러면서 이렇게 이 사람들이 부활을 믿었던 사람하고 다르게 나는 보여주지 않으면, 그러니까 우리말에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100번을 듣고 100번을 듣고 누가 말하고 말해도 한번 딱 보는 게, 그러니까 사실은 이때에 지금같이 인증샷이라는 게 하나만 있었어도, 셀폰이 하나 있어서 천사가 나타났을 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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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샷 탁 찍어가지고 딱딱딱딱 보여주면 이거 뭐 SNS에서 쫙쫙쫙쫙 올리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난 장면이 다른 데 있잖아요. 그때 예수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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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은 못 대게 하니까 이렇게 한 장만 착탁 찍었으면 될 텐데 막 그런 게 없는 시대입니다. 전부 말로 해야 되는 시대예요. 도마가 믿질 않습니다. 우리 도마가 믿지 않은 그 성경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앞에 나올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가정에서 우리 천천히 한번 1세기의 부활에 관한 분위기를, 예수님 가장 가까이 있었고 부활, 예수님 살아나신다는 이야기를 그렇게도 많이 들었던 제자들이 어떻게 느끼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7절 우리 천천히 다 같이 한번 봉독하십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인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예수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도마가 그 다음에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런 일을 겪고 난 뒤에 사랑하신 성도님들, 예수님이 제일 마지막 결론에, 여기 성경 말씀 결론에 뭐라 그럽니까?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믿는 자가 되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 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가 지금 다 됐다고 그러고 우리 죽으면 주님 앞에 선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땅을 삽니다. 그런데 왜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신앙에 힘이 없고요, 믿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세상 속에 들어가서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똑같이 삽니까? 그 중앙에 가만 보면 무슨 신앙이 없습니까? 그리고 무엇을 자꾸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먹습니까? 부활신앙을 잊어먹습니다. 부활신앙이 있으면요, 나 죽었다가 다시 산다, 예수님처럼 그거 하나만 있으면요, 생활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모릅니다. 눈이 달라지고요, 말투가 달라지고 우리 모든 신앙이 다 달라집니다. 왜요? 이 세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때까지 우리는 이 땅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는 사람이라. 우리는 사망권세도 이기고 나중에 하나님을 만날 자라. 그리고 이거 툴툴 털고 우리는 영원한 고향에 가는 것이라. 이 생각이 가슴속에 딱 자리 잡으면요, 신앙이 얼마나 활발해지고 얼마나 싱싱한지 모릅니다. 전쟁이 나면은 이렇게 정규군들 막 전쟁 앞에 사는 데가 있고 패잔병들이 있습니다. 패잔병들은 전부 뒤로 고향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정규군하고 이 패잔병하고 다른 거는 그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다. 패잔병들도 무기는 다 들고 있습니다. 패잔병들도 모자는 다 쓰고 있어요. 패잔병들도 군화는 다 신고 있습니다. 패잔병들도 물통은 다 차고 있습니다. 똑같아요. 뭐가 다릅니까? 정규군들은요, 앞에 적들을 향해 가지고요, 막 싸우는데 패잔병들이 방향이 다릅니다. 자기들은 집으로 갑니다. 이 적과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에게 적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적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펄쩍펄쩍 뛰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 찬송가에도 보면은 뭐 나가세 나가세 십자가 군병들, 얼마나 이런 씩씩한 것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찬송 부를 때만 씩씩합니다. 우리 신앙은 씩씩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신앙 이거 하나만 딱 자리에 잡고 있어도요. 우리 이 천사가 이 여자들에게 그거 한번 기억해봐라 그럴 때 그것만 기억하고 가슴에 넣고 있어도 우리의 신앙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디 갖다 놓아도요, 펄쩍펄쩍 뜁니다. 왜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내용은 빈 무덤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그 사람 몸을 입고 오신 분은 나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로 돌아가셨고, 그리고는 돌아가셔서 끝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셨고, 그리고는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돼서 우리도 같이 부활에 동참할 수 있게 해주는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이 빈 무덤을 보시면서 하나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활절을 지나면서 하나님, 다시는 제가 이 세상 나가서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우리 신앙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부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귀한 새벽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 새벽을 깨치고 하나님 무덤을 터뜨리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하늘에 계신 것을 우리가 믿고 생활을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잘 담고 그 부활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언젠가 부활할 것을 내다보면서 주신 말씀이라 하나님 우리 가슴에 잘 새기게 하시고 부활 신앙 가지고 세상 속에 들어가서 마귀의 권세를, 사망의 권세를, 세속의 권세를 이겨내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시름이 깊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이런 일로 어려움 당하는 자들, 또 이런 일 때문에 고군분투하는 분들, 또 이런 일들 때문에 기도하는 모든 손길들, 또 정치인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계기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오전 11시에는 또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부활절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예배에도 함께 하시고 깊은 은혜와 영광 거두시는 하나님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